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일 일, 아니 이 일, 아니 삼 일, 아니요 삼백육십오 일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고 싶은 유튜버 혁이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음흠. 오늘 여러분들에게 어, 중국어로 숫자를 어떻게 말하는지 일에서 오까지 일 탄, 숫자편 일 탄 갖고 왔는데요. 끝까지 한번 들어주시고 음, 본인의 성조가 굉장히 부족하다 싶으시면 일에서 오까지 정확한 성조 같이 쉐도잉하면서 배워나가겠습니다. 자, 숫자 일은요 이렇게 표시하고요. 음, 도레미파솔. 자, 목 풀어주세요. 아, 아, 아! 노래한다는 식으로 목을 풀어주세요. <laughs> 왜 목을 풀어줘야 되냐면요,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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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느낌으로 숫자 일을 말해야 돼요. 자, 어떻게 말하냐면요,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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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렇게 끌어주셔야 돼요. 숫자 일은요 일성인데요. 일성이라는 자체가요, 어, 삼 초간 끌어주는 거를 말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일성 배우셨던 분들 마 이걸 많이 배우셨을 거예요. 뽀, 포, 모, 포 이런 식으로 배웠는데요. 삼 초간 끌어주셔야 돼요. 안 끌어주시면 나중에 성조 다 무너지기 때문에. 자, 숫자 일 끌어주세요. 이, 이. 자, 숫자 이는요 위에서 아래로 강하게 내리쳐다는 느낌으로 내리쳐, 내리쳐. 자, 한번 볼게요. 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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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 네, 숫자 이는요 이렇게 강하게 내리치셔야 돼요. R, 숫자 이. 네, 그래서 부산 분들이 굉장히 잘하세요. 야, 임마, 마, 마 이런 식으로 약간 가, 성조가 들어가셨어요. 경상도 사투리에. 음, 그래서 굉장히 잘해주시는데, 어, 서울 분들도 약간은 어, 자기가 너무 자상해 라고 생각하시면서 부끄러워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절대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언어는요 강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배우셔야 됩니다. 자, 숫자 이 다시 한번 해볼게요. R, R. 자, 숫자 이 배우셨죠? 그리고요 숫자 이에 안 좋은 뜻이 포함되어 있어요. 바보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는데요. 이 숫자 이에 관련된 나중에 음, 문화편에 가서 말씀드릴게요. 문화편 따로 찍어 드릴 테니까 그때 한번 그 컨텐츠도 한번 계속해서 구독하면서 봐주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네, 그 다음에 숫자 삼은요. 산, 산, 산. 삼은요 이렇게 표시하셔야 돼요. 어? 영 아니에요. 영 아니에요. 돈? 돈 아니에요. 우리 돈 이렇게 표시하죠. 어, 돈 내놔, 돈 내놔 이러죠. 아니에요. 돈 이렇게 표시하면 안 되고, 자, 삼이에요. 오해하시지 마세요. 네, 그리고 삼은요 아까 숫자 일과 같이 도레미파솔 솔 느낌으로 가셔주세요. 네, 솔, 음, 산, 산, 산. 음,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그 다음에 숫자 사는요 숫자 이와 비슷해요. 위에서 아래로 찍어주세요. 숫자 사는요 위에서 아래로 찍어줘서 강하게 내리칩니다. 스, 스, 스. 음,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자, 그러면 어, 일부터 사까지 이, 이, 산, 스. 음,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자, 그럼 무슨 느낌일까요? 자, 이엑스아이디엘 위아래 아시죠? 자, 같이 해볼게요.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자, 이, 알, 산, 스, 이, 알, 산, 스까지 했어요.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근데요, 숫자 오는요, 달라요. 숫자 오는요, 굉장히 좀 어려우실 수도 있고요. 삼성을 굉장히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아래로 내려갔다가 올라가야 되는 느낌이거든요. 자, 고개를 어렵다 싶으면 저와 같이 고개를 내렸다가 올려주시는 연습해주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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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아, 선생님, 목이 아파요. 어, 목이 너무 아픈데요. 이러시는 분들 <laughs> 많았어요. 공부하시다가 제가 가르치시면서 어, 목까지 해주세요 이랬는데요. 어, 우 이렇게 해주세요. 너무 강하게 하시는 분들 있어요. 우, 우. 아, 저도 이렇게 목 디스크가 올 정도로 너무 아픈데요. 너무 <laughs> 열정적으로 하시는 분들 조금 자제해 주시고, 네, 간, 간단하게만 해주셔도 돼요. 우, 우. 자, 그러면 일부터 오까지 배웠던 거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 알, 산, 스, 우. 네, 퀴즈 낼게요. 삼이 뭐라고요? 산, 산. 음, 굉장히 잘해주셨어요. 네. 자, 여러분들 다음 이 탄 기대해주면서 육에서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